배, 배추 하나 사온 게 있어가지고 이걸로 겉절이 해놓으려고요. 내일이 어, 우리 친정 조카 군대 수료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 집에 와 있을 거라 그때 해서 먹이려고요. 음, 배추는 너무 달갑다 이거. 소금 녹여올게요. 소금을 넣어서 한 한 시간 정도만 절여줄게요. 아, 얼추 잘 절여진 것 같아요. 이거 이제 씻고 올게요. 배추 절인 거 넣고요. 아, 한 시간 전부터 꺼내놨는데 이게 해동이 안 됐네. Oh my god. 광주씨, 나 한 번만 도와주세요. 오, 빛깔이 너무 좋지? 손 시려 죽는 줄 알았어. 이게 죽지 않아?
죽지 않아.
예, 유자 좀 넣어주세요. 유자 조금만 더 주세요. 다 넣어야 될 것 같긴 하다. 그거. 다 넣어, 다 넣어. 다 넣어요. 저 부추. 부추 썰어놓은 거 털어주세요. 탈탈탈. 통깨. 어.
음. 음. 색깔이 김장 때보다 색깔이 더 예쁜 것 같은데? 음, 음, 맛있다. 응. 당신, 음, 맛있다. 어, 시원해. 어, 굉장히 시원해. 시원한 거는 양념이 냉동실에 있어서 맛있지? 음, 간도 싹, 딱 좋아요. 겉절이, 겉절이 그걸로. 어때요? 맛있어요? 젓갈 더 넣을까요?
약간 싱겁고.
그래? 그럼 젓갈 조금만 더 넣을까? 조금만 더. 됐어. 음, 음. 어, 색깔이 이렇게 이쁠 걸로? 김장할 때도 이렇게 이쁘다는 생각은 안 들었는데 색깔 왜 이렇게 예쁘지? 좀. 응? 끝.